아!
아이고! Good shot.
필드 레슨 가잖아요? 제가 치다가 저는 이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파 five?
파3가, 어, 뭐야? 파3가
아, 파파.
파 five.
왜 안 나와?
와.
파3가 왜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까지가 얼마일까? 형, 240이에요, 저까지.
네.
Good shot!
Good shot! 오.
어우, good shot.
Good shot!
자.
Good shot!
자. 벙커.
벙커 아니면 저거 치고요.
그만 들어야 돼.
약간 dogleg인 것 같은.
벙커요, 벙커.
어디 도로 그냥 코스도 안 맞네.
약간 우dogleg인 것 같은데.
아!
오!
아!
오.
아, 나 급하면 공 못 치는데, 씨.
그러니까. 그런 소리가 없어서.
오케이, 그렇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잘 썼어요. 오케이.
어, good shot! 어, good shot!
오케이.
오!
앞으로만 가면 되지. 누구지?
오케이.
오, 잘 쳤다.
너무 잘 쳤는데?
땡겼나?
괜찮아.
빠졌다. Good shot. 조금. 얼마나 남아?
자, 가겠습니다. 버디를 위해서. 아, 너무 세다.
자, 잠깐 자체.
너무 엎어쳤어.
Good shot!
아, 계속 땡기네, 오늘.
오.
샷!
나도 땡겼다. 아우, 왜 이렇게 땡겨대냐, 오늘.
자꾸 뒤에 쫓아와서.
아, 나이스!
<laughs> 감사해요. 살 빠져서 가겠는데?
아, 저 근데 진짜로 저 공 칠 때 빨리 가라고 세상에 제일 싫어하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치는 거 처음이다.
그래서 회원님들 필드 레슨 가잖아요? 그럼 제가 치다가 뒤에서 경기까지 좀 빨리 좀 가주세요 이러면 저 공 안 쳐요, 바로. <laughs> 레슨만 해요.
네, 공구.
감사합니다.
와, 엄청 많네, 여기.
네, 예.
좋아. 잘 가.
되게 많아요.
안녕.
우회전.
<laughs> 예,
완전히 여기
안녕.
그렇더라고요.
보고 쳤거든?
예.
다시.
네.
야, 야, 야. 깜짝이야, 씨. 다시 먼저 쳐요. 네.
이거 하면 될까요?
그대로 치면 돼. 10m. 오케이.
아, 나이스.
허허.
예, 괜찮아요.
예.
아, 예. 뭐 하려고. 이거는 왼쪽으로 무조건 빠진다.
전략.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들어가자! 가자!
와, 아, 네, 일단 마크 받겠습니다, 프로님.
와.
네.
<laughs>
와, 없네.
네.
마크.
없어, 없어, 없어.
아, 오른쪽 끝을 딱 봤는데.
오케이.
어, 똑바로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완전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아우. 이렇게 빨리 쳐야 되다니, 아.
아, 오른쪽 끝이. 아, 뒤에서 다 기다리고 있네요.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파. 파. 이겼어!
아, 화이팅!
마이캐디.
<laughs> 마이캐디와, 자, 마이캐디와 함께하는 파3.
<laughs> 떨어졌어요.
저희 봅시다.
아, 이거 부담스럽네, 갑자기. 포썸. 해저드만 가지 말자. 아, 이 잘못 맞았다.
괜찮아. Good shot, good shot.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On, on.
Good shot!
Good shot!
와, 좋다. 아, 역시.
아, 핀발.
프로님은 뭐
역시.
벙커, 뭐, 벙커. 아, 형님이지?
올라가기만 하면 되지.
예, 예.
탈출만. 아, 근데 완전히
아, 형님.
완전 밑에 물이네.
저는 벙커샷을 좋아하거든요, 오히려. 러프보다.
옆에.
아, 이게 스윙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여기서 정차해 드릴게요. 여기 벙커, 여기 내려가면 벙커 있어요.
네.
꽤 멀다, 근데.
물 아니니까요.
네.
조심하세요.
저도 이겼어요.
아유, 올라만 가라.
아유, nice on.
오케이, 쓰리 빠따 예약.
괜찮습니다. 아,
나이스. 일단 아웃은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붙여버릴게요.
네, 쓰리 빠따 예약.
아, 형이 퍼터 괜히 갖고 왔네.
사이좋게 번갈아 가면서 치시면 돼요.
오케이 받을 건데. 아,
싸우지 마시고
네. 제 퍼터만 가져왔으면 되는 건데.
싸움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이좋게 번갈아 가면서 치세요.
넣으면 돼, 넣으면.
여기서 딱 보면 슬라이스.
넣어버리지 뭐, 파.
네.
지금 이렇게 휘어 들어갈 거거든요. 이렇게.
네.
근데 다시 약간 좀 돌려쳐요.
네.
그래서 좀 많이 안 보고 쳐도 돼요.
안으로 이렇게.
뒤로.
아, 약간 이렇게.
여기 간격이 퍼터가 2개 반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좀 더 뒤로 가야 돼요.
아, 두 개 반.
네, 그런 정도로. 그래서 더 숙여요. 그리고 중심이 엉덩이 쪽이 아니라 약간 앞쪽으로 와야 돼요.
네.
오케이, 이렇게.
앞꿈치 쪽으로.
그렇지. 그 상태에서 어깨로.
어깨로.
오케이, 오케이. 그런 식으로 쳐야 돼. 툭 돼요, 그냥. 툭, 툭. 오케이.
도망가!
자, 일단 마크입니다.
아우, 침 나온다. 이거 넣으면은.
넣으면 혁명.
근데 퍼터를 잘하세요.
엄청 잘하네.
이거 뭐야?
아,
이거 넣으면 보기인가요, 저분? 어?
그린이 빠르긴 빠르네.
생각보다 안 싸우겠네?
아, 화이팅!
아, 그래서 자꾸 이렇게.
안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형님.
숙여서 이 어깨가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고 어깨.
편하게 넣으세요.
그래서 헤드가 있으면 이게 맞고 이렇게 가는데.
나이스! 오! 나이스
넣었어요?
나이스!
버디 같은
보기!
아,
보기!
<laughs>
우!
내가 너무 넣으면 또 야박한 새끼가 되는 거네?
마이캐디와 함께하는 보기 퍼! 뒤로 한 컷, 뒤로.
한 컵 보라고요?
예, 뒤로 한 컷 보시라고.
뒤로 한 컵이요?
잔나이가 많아. 헛것주변에 잔나이가.
아, 공당, 공당,
잡소리가 많은 것 같은데 우리 지금?
<laughs>
공당, 공당, 공당.
나이스!
아! 나이스 파! 아, 뭐 또 잘하신 건 잘한 거고.
감사합니다.
네, 나이스 파.
마이캐디!
프로님, 나이스 파. 아, 뭐 퍼팅도 안 해주시고, 퍼팅도 까시네. <laughs> 하이파이브도. 아, 나이스 파.
아니, 아, 하이파이브 뻔히가 아니어서 뻔히가.
아, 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파.
야!
아, 이, 저의 잘못된 티샷이
아니, 근데 다희씨가 잘 쳤어요, 이번에.
저희가 지금 one up이죠?
네,
아닌데?
오, 세다.
섰고, 저희가 one up일 거예요.
네, 그런 거, all square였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스퀘어예요?
스퀘어 아니에요? 네.
일단 다시 계산해봐.
네.
쳐야 돼요. 근데 저희는 파3였으니까, 예.
네. 아무튼 뭐,
다희씨가 지금, 근데 여기까지 오면 안 되는데, 이 정도.
너무 가까운데?
열심히 쳐보는 걸로.
아, 괜찮아요. 다희씨. 100만 보내줘요.
100 할 수 있죠?
예. 할 수 있어요. 아까처럼만 지금 치는 거야.
상처만 안 내면 되는데. 오, good shot!
그만 가, 그만 가.
오, good shot!
그만 가, 그만 가.
오!
죽어!
Good shot.
근데 나무가 걸리네요, 약간.
딱 나무 앞인 것 같은데?
여기 파4잖아요. 아, 조금만 치면 돼요.
네.
제가 어떻게 해서 올릴게요.
네. 일단
네.
한 30m 정도만 쳐주시면.
그래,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네네. 딱 좋아하시는, 프로님 좋아하시는 거리.
제가 좋아하는 거리요. 그럼 30m 이상이면 딱 좋아. 내가 좋아하는 거리거든요.
30m만.
280.
오케이, 그렇게만 하면 돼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30 하면 나머지 프로님이 하시고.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오케이.
와!
이래야 100은 간다고.
아니 무슨,
오케이, 가. 또 뛰어, 뛰어, 뛰어!
저 각성했어요!
너 뛰어! 뛰어!
아니, 저기,
거의 비슷해,
뛰어!
티샷이 너클볼처럼 가요.
티샷이.
<laughs>
저희 저거 심어놨어요, 사실 저기다가.
아, 그렇죠. 뭐 버튼 누르시는 것 같더라고, 프로님이.
네.
딱 칠 때.
그럼 이제 좌석 있어서 절로 가요.
아, 그럼요.
지금 막 슬금슬금 막 다리 빼고 걸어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공 앞으로. <laughs>
네.
프로님은 넘기실 거예요.
갈까요?
네네네.
넵.
뭐 보니까 부담 없이 예, 지인들하고 하면 잘 치실 것 같아요.
아.
세컨 지점보다 그린이 높은 저 수많은 벙커를.
넘겨요.
아, 프로님 역시 못
넘겨줘요!
안 되는데 살살 쳤는데.
넘어요, 이거.
안 돼! 어떻게 되지?
넘었나?
튀인 것까지 봤는데?
나무에 걸릴 것 같아.
넘었어요?
제가 볼 때 넘은 것 같아. 튀어가지고 이렇게 점프했는데?
아, egg fry 된 것 같은데, 벙커에. 아, 이번에 잘 올려주시면 제가
아, 나무 걸릴 것 같은데.
뒷땅만 안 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 원래 되게 잘 치시는 분인데 오늘
뒷땅, 땅, 뒷땅, 뒷땅.
좀 긴장을 하셨는지. 해야 돼, 앞땅. 안 돼.
오?
뒷땅 소린데?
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넘어갔다, 이거. 오!
뭐야!
나이스!
대박!
우유빛깔!
상당히 초코우유 색깔인데요? 아니, 색깔이 초코우유 색깔인데?
<laughs>
아니,
옷이
우유 색깔이 아니라.
나무에 걸렸어.
우유빛깔.
아, 나이스!
와, 대박.
뭐 이 정도 치는 거 아니야, 골프?
아, 뭐야!
아,
<laughs> 그러니까요.
와.
와, 대박이다.
잘 붙었다.
봤어요? 골프 이렇게 치는 거예요.
멋있어요, 멋있어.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저기 전화 좀 해봐요, 들리나? 저기 전화 좀 해봐, 들리나? 전화해봐, 들리냐고, 저기.
일단 다행이야. 다이씨 퍼치니까 다행이야.
네, 괜찮아요. 제가 맞춰드릴게요. 아니, 잠깐만요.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퍼터는 어디 가고 그 퍼터로 가지고 오셨어요? <laughs> 퍼터 두 개 쓰시는데?
저희 제 25년 된 퍼터입니다.
아!
<laughs>
못 버리고 있는 거. 아, 근데 이건 또 약해. 아까 그 퍼터. 아,
그 공으로 칠 거예요?
프로님을 이길 수 있나?
이 공으로?
그럼.
그렇죠?
공이.
프로님 이기면 이 3대가 힘들어.
어.
아, 그런 얘기가 있어요?
<laughs>
여러 망했겠는데?
저 아까 잃어버렸었나요?
뒷단어가 힘들어가 아니고 딴 거였었는데, 대체한 거 아니야?
아, 좀 약해.
오!
아!
오케이, 제가 오케이 드릴게요. 오케이, 잘 안 드리는데, 오케이 드릴게요, 제가.
네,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릴게요, 제가.
이거 방금 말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버디!
와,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아!
아, nice birdie. Nice birdie, nice birdie.
죄송합니다.
아.
역시 마이캐디야.
마이캐디 너무 짱이잖아. <laughs>
아, 마이캐디 지금 거리 재고 치신 거 아니에요?
아니, 마이캐디가 옆에 있잖아, 마이캐디가.
아.
인간 마이캐디.
마이캐디, 인간 마이캐디도 있잖아요.
저는 두껍게 들어가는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전 정확하게 들어가서.
<laughs> 막 에그 프라이라고 그러고 있었는데.
저희 둘이 막 모른다 막 이러면서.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는 딱 들어가서 막 <clears throat> 대박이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사실 살짝 의심했어요.
아,
아유, 제 공에
<laughs>
파3인가요 또?
의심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 계략적인 거였죠?
너무 다행이다.
제가 버디를 쳐서 이 홀은 내가 해야지 라는 생각을 제가
와.
그럼 150 나와요.
가진 거예요.
149. 아, 이 마이캐디가 정말 거리가 정확한 것 같아요.
한숨 돌렸다.
제가 쓰는데, 와, 보다
몇 미터지?
마이캐디 어디 있어요? 마이캐디 뭐 하는 거예요? 마이캐디.
149.
마이캐디 어디 있어요? 마이캐디. 마이캐디, 마이캐디죠? 마이캐디.
죄송, 죄송.
이것도 마이캐디고 저것도 마이캐디고.
<laughs> 죄송, 죄송.
아, 네. 두 홀 남았는데 천천히 치면 어떡해, 이제. <laughs> 작전에 말린 것 같아.
골프장도 한 패였다.
<laughs> 아니, 감독님이 사장님하고 뭔가
골프장도 섭외.
네.
모종의 관계 커넥션이 있다고 하셨어. 이거.
있네.
복불복 미션 이런 거 없나?
부담스러울.
<laughs> 어?
아니,
마이캐디와 함께하는
바다에다 두고 치려고 그랬는데.
복불복.
이게 앞에 딱 엉덩이 찍어서 오케이, 요런 느낌으로 어드레스 해서 내려가면 오케이, 딱 어드레스 해서 내려가면 딱.
오, good shot!
아, 이거 좋다.
근데 이게, 아, 이거 안 갔을 거예요.
약간 우측이지만,
이거 안 가요, 거리가. 다 안 갈 것 같아요.
오, 오!
아, on. Good shot!
Good shot! 오, 뭐야.
이거 좋다. 야, 벙커만 넘어라.
벙커 넘을 것 같은데?
아.
아!
벙커예요?
벙커입니다.
아싸!
벙커 좋습니다.
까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응.
근데 벙커 아닌 거 아니에요?
올라간 걸로 봤는데.
아니야, 아니야. 벙커
벙커에, 응.
그러니까는 딱 올라갔다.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렇게 포대가 아니네.
그러니까 저런 매트나 이런 데서 치는 거를 저희들은 원래 안 좋아해요.
엄청 포대처럼 보이는데.
중간에 보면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여요? 초록색 있는 쪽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있죠.
저쪽 약간 이렇게.
거기서 한번 꺾일 거예요, 이렇게.
아.
나이스!
네, 이런 골프 매너.
더 이상 잘 칠 수 없다.
벙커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스크린 12m 보시면 되겠네요. 스크린 거리로.
<laughs> 12m.
네, 좀 헷갈리게 해드려요.
스크린 잘 안 쳐서 모르니까.
<laughs>
완전 내리막.
오케이, 잘 쳤다.
세다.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그렇지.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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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이거 들어가면 PG도 우승이에요, 다.
우리 <laughs> 아, 세다.
와, 대박.
와! 나이스 파!
와! 진짜 안 가져오셔도 돼.
아,
네. 아,
대박이다.
이렇게 파를 한다고?
몸 풀리셨는데요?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오.
네. 우! 아!
아, 괜찮아요.
아, 역시.
마크.
저는 상관없어요.
<laughs>
나는 무조건 들어가기만 세게 치고.
어차피 이겨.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왜 안 파지? 똑바로 가는데?
이게 골프 모른다니까. 벙커 들어가도 이기잖아요. <laughs>
약간 여유가 좀 생겼다.
아,
이거 너무 좋고. 동타, 이거 동타 아닌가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팀은 왜 맨날 동타라는 거예요? 저는 마지막에서 승분하게? 저번에도 그러고?
그러게요.
졸개파만 예.
결국에 우리가 이겼잖아.
그쵸.
네.
근데 오늘은 좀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 필드니까. 0대0. 네, 동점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하다가 한번 까먹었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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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그래가지고.
Good
4대2.
shot!
아니네, 4대3이네. 우리가 이거 한 점 이기고 있네요.
4대 3이면,
역시 방장님.
네, 비기는 거죠.
네,
아, 비기는
그럼,
감사합니다.
거예요?
네, 이런 거 좀 잘 넣어주십시오. 방장 잘한다, 이런 거. <laughs>
방장님 잘 치시네요.
하나 드세요. 네.
Good shot!
와우, good shot!
오!
이야, 이거 좋다.
마무리 완벽.
형님 편하게 치십시오. 잘 가.
마이캐디!
마이캐디.
어디까지 간 거야?
나 잘 치면 마이캐디 해야지.
제 구호예요, 마이캐디. 1년 동안은 버디 쳐도 마이캐디만 칠 거야, 난.
Good shot!
Good shot!
마이캐디!
오!
아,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오케이, 역시 마이캐디가 있어야 잘 간다니까요.
그 약간 승리 구호인가 보네.
그럼요.
네, 이게 더 좋, 네! 네, 마콜에 왔습니다, 이제.
요쯤.
그게 배꼽 나왔다고 하거든요.
마콜이에요, 마콜.
와, good shot!
마이캐디!
자, 넘어가.
<laughs>
골프 레슨은
오!
넘어갔어, 넘어갔어.
최종규 프로와
넘어갔어요? 골프레슨은 최종규 프로님과 함께하는 마이캐디.
<laughs>
인생 마이캐디예요. 봐봐, 골프장 가서 누구 찾아요? 마이캐디를 찾잖아요. 내 캐디를.
그렇죠, 마이캐디. 내 캐디, 내 건 아니잖아요. 마이는 아니야.
이 엄지가 이렇게도 여기 손 지문 있는 데 있죠?
네.
지문 있는 대로 그립을 잡으면 안 돼요.
총 쏘듯이 이렇게 건 이렇게.
아, 그러시네.
그거예요, 그거.
다 여기가 이렇게 되셨는데 저만 여기가 가운데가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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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프로님 공,
테일러메이드.
프로님 건가?
제 거예요. 근데 프로님 공은 on 됐나? 안 보여, 공이.
저거.
이거는 100은 짧아, 100%. 와, good shot!
잘 들어갔는데?
Set, set, set.
오!
깜짝아.
야, 들어갈 뻔했어요!
와, 나이스!
마음으로 들어갔다 할게요.
형님, 제가 덕분에 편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있네.
전 60, 예.
아, 밑에도 있었구나.
마콜.
밑에 게 이제 원래
5분 정도 늦는.
짧았나요? 네?
아니야, 짧진 않은 것 같은데?
네.
아까 우리 60에 H기로 했잖아요, 일본으로 해서.
근데 좀 오락가락해서 제가.
힘.
멈춰!
안 먹네. 오케이, 마크, 마크.
오케이. <laughs> 가자!
아.
땡그랑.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프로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laughs>
좋은 샷, 멋진 샷 잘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이캐디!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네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이제 같이 이렇게 치게 되셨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오늘 뭐 조금 아쉬운 샷도 있었고, 멋진 샷도 있었는데, 프로님 멋진 샷 감상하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 또 즐거운 추억 만든 것 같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실 뭐 날씨 걱정이 좀 있었는데, 예, 너무 화창하고 꽃도 많이 피고 너무 좋네요.
훈훈해.
그리고 마이캐디 이렇게 사용해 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손떨림이나 화면질도 너무 선명하고 깨끗하고, 예, 그것 때문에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네네. 오늘 그 마이캐디를 쓰면서 정확한 거리와 선명한 화질 덕분에 멋진 샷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다른 거리 측정기에 비해서 정말 굉장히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프로님 샷 많이 감상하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오늘은 승을 이제 하게 되었고, 이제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되면 또 뵙는 걸로 하고요.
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너무
너무 고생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는 이제 가장 유쾌하고 재밌는 모임이 있다면 선정해서 저희와 함께 필드 초대장을 저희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알고 계시고 저희한테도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아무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랑 이제 라운딩 오셔서 이제 이기셔서 마이캐디도 갖고 필드 라운드도 하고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합니다.
My candy, 즐거워.